어떤 동물종 2에는 6의 유전형질 A는 이 두 쌍의 대립 유전자 H와 HTT에 의해 결정된다. 그림은 이 동물종의 세포 가라가 갖는 유전자 기역 리을의 DNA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다. 이 동물종의 개체 1에서는 기역 리을의 DNA 상대량이 가나 다와 같은 세포가, 개체 2에서는 기역 리을의 DNA 상대량이 나, 다, 라와 같은 세포가 형성된다. 그럼 가가 1이고요. 라가 2라는 얘기죠. 기역 리을은 HHTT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이 동물 중에 성염색체는 암컷이 XX, 수컷이 XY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지금 보면, 자, 나는 지금 디귿과 리을을 갖고 있죠. 자, 염색체 4개 중, 유전자 4종류 중에 2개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는 핵상이 N이죠. 자, 얘도 두 종류를 갖고 있으니까 N이고요. 자, 라는 이 세 종류를 갖고 있네요. 그러면 2N이네요. 여기서 두 배로 있으니까. 자, 얘도 N이 되겠죠. 그리고 다는 기역과 디귿을 갖고 있어요. 근데 N인데 같은 유전자를 갖고 있다라는 거는 무슨 뜻일까요? 디귿과 리을은 대립 유전자가 아니란 얘기고요. 디귿과 기역은 대립 유전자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니은만 남았네요. 자, 니은과 디귿이 대립 유전자고, 그러면 또 누가 남아요? 기역과 리을이 남죠. 얘네들이 대립 유전자란 뜻이네요. 자, 기역은 맞고요. 가와 다의 염색 분체수는 같다. 자, 가는 지금 보면 지금 리을만 갖고 있어요. 리을만 갖고 있고요. 두 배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얘는 N이라는 얘기고 두 배로 복제된 상태라는 얘기죠. DNA가. 자, 그러면 염색 분체는 2n은 6인데 얘는 N이니까 N은 3이고요. 그리고 염색 분체예요. 염색체의 수, 상염색체의 수, 성염색체의 수, 뭘 묻는지 정확하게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염색 분체의 수는 가는 6이 될 거고요. 다도 N이고 두 배로 복제된 상태니까 6이죠. 그러면 서로 같겠네요. 세포 한 개당 상염색체 수분의 X 염색체 수. 자, 라는 보면 라는 2n이라 그랬죠. 그리고 얘는 지금 가를 보면 리을만 갖고 있어요. 리을만. 그러면 얘는 Y 염색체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자, X 염색체를 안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디귿이 없죠. 디귿, 니은이 얘네들이 없는 거죠. 그러면 얘는 X 염색체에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2n은 6이니까 라는 2n이니까 4 플러스 디귿이 두 배로 있죠? 그러면 x, x네요. 그러면 라는 4분의 2가 될 거고요. 나는 지금 n이죠. N이니까 지금 상위 염색체 수는 두 개일 거예요. 그리고 디귿을 하나 갖고 있으니까 X 염색체는 하나가 되겠죠. 그러면 두 배가 아니라 같네요. 그럼 디귿은 틀린 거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